Subscribe me.
흥부와 놀부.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? 세상에! 커다란 구렁이가 처마에 있던 제비집을 휘감아 덮치고 있었던 거야.
저런. 에이, 이 못된 구렁이야. 썩 저리 물러가지 못해.
재빨리 막대기를 구해온 흥부가 구렁이를 훌쩍 쫓아버렸지.
우와, 우리 아버지 최고!
흥부도 그제야 마음이 놓였어. 그런데 어쩐 일인지 어미제비와 새끼 제비들의 울음소리는 그칠 줄을 몰랐어.
아버지, 새끼 제비 한 마리가 바닥에 떨어져 있어요.
막내의 말대로 바닥에는 몸을 잔뜩 웅크린 새끼 제비 한 마리가 떨어져 있었어.
아이고, 가엾기도 하지.
흥부는 새끼 제비의 다리에 정성껏 붕대를 감아주었어.
자, 됐구나. 좀 불편하겠지만 곧 괜찮아질 테니 조금만 참으렴.
이듬해 봄이 되자 흥부의 집에 제비 한 마리가 날아들었어. 흥부는 그 제비가 다리를 고쳐주었던 새끼 제비라는 것을 단번에 알아보았지.
오라, 너는 작년에 다리가 부러진 제비로구나. 이렇게 다시 찾아오니 정말 반갑구나.
제비는 인사를 하듯 흥부의 머리 위를 한 바퀴 빙 돌더니 흥부의 손에 씨앗 하나를 떨어뜨렸어. 그리고 금세 저 멀리 날아가 버렸지.
응? 이건 박씨 같은데? <laughs> 녀석, 기특하기도 하지.
흥부는 제비가 떨어뜨린 박씨를 담장 아래 정성껏 심었어. 가을이 되자 흥부의 오두막 지붕에는 달덩이 같은 박이 주렁주렁 열렸지.
아버지, 이제 박이 여문 것 같아요.
<laughs> 그렇구나. 아주 잘 여물었어. 박을 타서 속을 끓이면 온 식구가 배불리 먹을 수 있겠다.
우와, 신난다. 어서 박을 타요, 아버지.
흥부네 가족은 이웃에서 커다란 톱을 빌려와 박을 타기 시작했어.
톱질하세, 톱질하세, 슬근슬근 톱질하세.
펑 소리와 함께 첫 번째 박이 열리고 하얀 쌀이 와르르 쏟아졌지.
우와! 아버지, 쌀이에요, 쌀! 새하얀 쌀이라고요.
흥부네 가족은 깜짝 놀라 입을 다물 수가 없었어. 박 속에서 눈부시게 하얀 쌀이 끊임없이 쏟아지고 있었거든.
아버지, 다른 박도 잘라보세요.
그래, 그래.
톱질하세, 톱질하세, 슬근슬근 톱질하세.
두 번째 박에서는 비단과 금은 보화가 쏟아졌어.
우와!
세 번째 박을 타자 목수들이 우르르 몰려나와 낡은 오두막을 허물고 고래등 같은 기와집을 지어주었지.
아이고, 경사났네, 경사났어.
한편 하루아침에 부자가 된 흥부의 소식을 들은 놀부는 샘이 나서 견딜 수가 없었어.
아이고 배야, 그 제비 새끼를 내가 구해줬어야 하는 건데. 아이고 배야! 가만! 그까지 제비다리 고쳐주는 것이 뭐 그리 어려운 일이라고?
놀부는 곧장 제비 한 마리를 잡아다가 다리를 뚝 부러뜨리고 붕대를 칭칭 감아주었어.
요놈 제비야, 금은보화가 잔뜩 든 박씨를 물어와야 한다.